안녕하십니까. 태양광 LED 아자씨 박윤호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저희한테 가장 많이 나갔던 제품이 UFO 원형 정원등입니다. 예, 오늘 다시 설명드리고 하는 거는 그동안의 대자 610mm, 즉 이렇게 큰 것이 120W인데 이게 많이 나갔어요. 그 와트는 중국에서는 120W 약 3000W라고 합니다. 그 3000W는 무슨 근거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3000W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저희 한국에서 정확한 걸로 했을 때는 120W. 그리고 이거 중간형이 80W, 550mm입니다. 이게 일반 가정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쓰기가. 밑으로 저희 설치 사례 홈페이지 보시면은 설치 사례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주변에 원형으로 했을 때 약 한 5m 정도는 충분해요. 뭐 한 10m까지도 밝기가 조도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중간형이 가격도 아주 저렴하지요. 그래서 중간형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타입은 여기 이제 센서가 있죠. 이 센서. 이 센서는 지금은 이 센서 타입이 이렇게 볼록하게 안 나온 거예요. 제가 주문해서 생산하는 팀은 전부 다 이렇게 센서가 원형으로 이래야지만 아주 예민합니다. 저희 한국 사람들은 그렇죠. 뭐가 빨리빨리 돼야지 좋죠. 센서가 감지도 빨리 되고 빨리 하고, 그래서 평상시는 30%만 켜져 있다가 사람이 가면은 100%로 밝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센서가, 그래서 또 없으면은 사람이 없어지면은 또 너무 밝을 필요가 없거든요. 평상시에는. 그래서 흐린 날도 오래 쓸 수 있게끔 배터리 전략도 되고, 저희가 배터리는 3일 정도 흐렸을 때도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용량을, 대용량을 배터리를 넣었습니다. 원래는 이 배터리가 15A 밖에 안 돼요. 근데 저희가 20, 5, 6, 5, 6, 30, 30, 30A, 약 2배를 더 배터리를 넣었어요. 속에다가. 그것도 배터리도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을 합니다. 인산철 배터리의 장점은 충전이 하루에 3시간 반이면 만 충전이 돼요. 금방 충전이 돼요. 우리나라에서 일조량이 적은 지역에서는 괜찮은데, 그래서 가격이 싼 거 이온 리튬이나 일반 옛날 배터리는 10시간 정도 충전을 하죠. 그거는 동남아나 이 일조량이 좋은데 그런 데로 많이 나갑니다. 그걸 우리 한국에 들여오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에 들어와서 그걸 판매하거나 직구로도 그걸 판매하는, 가격이 그 직구로 사시는 경우에 조심하셔야 돼요. 무조건 가격 싼 거 사시면 안 돼요. 이 똑같은 중국은 특허 저작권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만드는데도 여러 군데서 만들고 이 케이스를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것도 여러 군데서 만든다. 수십 군데서 만들어요. 가격이 다 틀려요. 그래서 이 LED 칩 자체도 가격이 다 틀립니다. 근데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이 직구나 이런 데 사서 보면은 아주 밝다고 많이 느끼시죠. 근데 주로 백색이 많죠. 전구색하고 백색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이 전구색은 저는 고집을 합니다. 전구색은 여름엔 날벌레가 덜 덤벼요. 그리고 더 밝아요. 저는. 왜 밝느냐? 일반 백색은 가격이 아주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10원이라고 그러면 전구색은 똑같은 규격에서도 15원, 20원 합니다. 그런데 이 백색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쳐다보면 엄청 눈부셔요. 근데 바닥 조도는 낮아요. 바닥은 밝지가 않아요. 그런 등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써보신 분들은. 이 저가 모델을 안 써보신 분들은 몰라요. 그냥 그걸 사서 씁니다. 가격이 싸니까 다 똑같이 하고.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이 UFO 이 등만 해도요, 10가지가 넘어요. 중국의 직구로 판매하는 것들이 다 틀립니다. 속에 배터리도 적게 들어가고 컨트롤러도 싼 거 집어넣고 1년, 2년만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5만 원 주고 사서 한 1년 있다 고장나면 그거 AS 받으려고 연락하십니까? 그 업체가 없어요. 연락도 안 돼요. 저는 적어도 5년 이상 쓰시라고 합니다. 5년. 그리고 AS요? 규정상 1년이에요. 1년 동안 제가 새 거로 바꿔줘요. 그런데 제 생각은 5년까지도 새 걸로 바꿔드리고 있어요, 지금. 지금 UFO가 저희가 나간 게 2,500개 이상 나가 있어요. 전국에. 제가 바꿔드린 거예요.
1년 안에 바꿔드린 것이 한 15개 정도. 4년째 구형, 아주 구형이 있어요. 지금 단종이 됐는데 구형 4년, 5년 전에 것도 제가 서너 개 정도 바꿔드렸어요. 그분들이 깜짝 놀래요. 안 된다고 하는데 구입한 지 제가 이렇게 데이터를 쭉 보니까 4년 전에 구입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하고 제가 새 제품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박스에 넣어서 좀 보내주십시오. 택배비는 착불로 보내십시오. 택배비도 선불로 보내시고 받은 다음에 깜짝 놀래요. 구형 중고인데 왜 그걸 고쳐서 안 주고서 새 걸로 보내셨냐, 신형. 그렇게 해드려요. 그 정도 고장이 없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드리는 거예요. 그런 AS가 있어요. 5년 동안, 제가 5년 동안 새 걸로 바꾸신다고 처음부터 얘기하면 많이 팔려고 그런 것 같아서 그 말은 제가 웬만하면 발생했을 때 그렇게 해드려요. 그 좀 맘 놓고 편하게 쓰셔야죠. 이제 그 AS나 고장에 대해서는 조금 좀 멀리 하시고 좀 편하게 쓰십시오. 그 철 기둥을 쓰실 경우에 이걸 이렇게 설치하면 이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세워지는데 이게 하늘로 가지요. 이렇게 세워지는데 이 센서는 주로 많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쪽에다가 방향을 해서 이렇게 세우세요. 센서는. 근데 이렇게 하면 철로 세우게 되면 철 기둥은 많이 있어요. 그 전원주택 하면 기둥 있죠. 펜스. 가에 펜스 기둥이 75파이. 그게 똑같이 맞아요. 75파이로 하시면 되는데 75파이 이 펜스 우리 철 기둥도 저희가 1m씩 해서 조립이 되는 게 있습니다. 조립이 돼서 3m까지 하는 게 있는데 그걸 하게 되면은 가격이 비싸요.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 방식으로. 이렇게 끼워서 이 옆에 볼트로 이렇게 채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1m씩인데 이걸 3m씩 끼우는 거예요. 밑에는 땅을 파서 기초를 묻는 경우가 있고 땅인 경우에 밑에 콘크리트인 경우는 앙카 볼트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 땅입니까? 그러니까 이거 철기둥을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물어봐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은 앙카로 넣어드릴 때 있고 기초를 넣어드릴 때 있어요. 기초는 땅 속에다 묻어가지고 볼트가 이게 4개가 나옵니다. 거기에 이렇게 볼트를 조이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비싸니까 제가 저렴하게 하는 방법은 이 PVC 파이프로 하는 걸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엄청 많이 나갔어요. 거의 다 이거. 이거는 PVC 파이프는 제가 보내드리면 택배비가 더 비싸요. 시중에서 15,000원, 20,000원이면 사잖아요. 건재상에 철물점 같은데. 75mm. 75mm 달라면 4m입니다. 이게 4m인데 1m는 잘라버리세요. 쇠톱으로 자르면 잘라져요. 잘라서 3m만 세우세요. 4m 너무 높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끼려면 안 맞아요. 안 맞죠? 예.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이거예요. 이 저희가 이걸 여기다 이렇게 끼우시면은 이렇게 여기다가 피스를 저희가 다 넣어드립니다. 피스로 조이세요. 조이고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죠. 이 상태에서 요걸 끼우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끼우기 힘드니까 이렇게 땅에다가 엎어놓고 잔디밭이나 책상 위에다 그렇게 꾹 누르세요. 그래도 되고 아예 이거를 이렇게 쳐서 끼우세요. 끼워가지고 피스 여기 3개 박고 저희가 구멍을 다 뚫어 드렸어요. 박는 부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근데 이게 분리돼서 저희가 박스 속에 갑니다. 이게 분리돼서. 근데 이걸 여기다 끼워서 하는데 화살표 방향이 있어요. 이 화살표 방에다가 딱 이렇게 끼우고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빡빡해서 안 돌아가요. 헐거우면은 또 나중에 문제가 있어요. 끄덕끄덕 바람에. 그러니까 이게 안 돌아가요. 이게 돌리면 끝까지 돌리면 딱딱 하는 걸 감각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병따개가 조금 적어서 제가 잘랐는데 병따개 큰 거를 들려니까 병따개만 해도 8,000원, 10,000원이에요. 큰 거는. 그래서 요걸 해서 이제 제가 요걸 꼭 잡고서 꼭 돌리면은 여기 끝까지 돌리면 딱 소리가 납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렇게 다 된 겁니다. 그렇게도 되고 이걸 누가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걸 다 박은 다음에 이걸 돌리세요. 이걸 누가 잡아주시고 확 돌려서 딱까닥 할 때까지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PVC 파이프로 하면은 PVC 파이프에 엄청 강합니다. 지금 저거 발로 밟아도 안 깨져요. 그리고 바람이 불어도요, 이게 원형이라 바람이 다 빗나가기 때문에 바람 그렇게 많이 안 타요. 제주도에서도 많이 지금 씁니다. PVC 파이프로 해서. 저희가 여기가 이제 태양광 솔라 가로등 연구하고 한 데는 제가 이 강화도에서도 바람이 가장 심한 석모도예요. 여기 바람이 엄청 일부러 여기 잡은 거예요. 연구하려고 태양광. 제가 7년 전부터. 그래서 여기서 연구해서 다 실험해서 나갑니다. 제가 다 실험 안 한 제품은 저는 판매를 안 합니다. 샘플을 만들어 와서 제가 테스트도 하고 해서 6개월, 지금 1년 동안에 창고에 있는 것도 있어요. 샘플이 왔는데 제가 실험을 안 했기 때문에 판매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써보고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알까요? 제가 설치를 해봐야지 설치할 때 어떤 문제가 있나도 알 수가 있죠. 그런 걸 다 하지 않고서 어떻게 권하죠? 소비자한테? 그거는 돈만 벌겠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제품을 좀 편하게 쓰시고 좀 밝게, 좀 우리나라를 밝게, 좀 그런 저는 소신도 있고 좀 우리 제품 많이 써요. 제가 강릉 언제 한번 갔는데요. 저희가 LED 조명을 생산한 지가 18년 됐습니다. 초창기부터 LED 조명을 생산하고 있는데 지금 3년, 4년, 5년 되면은 거의 없어집니다. LED 조명 회사들이. 그렇게 힘들어요. 중국산들이 더구나 들어오니까 더 힘들었죠. 저희는 18년 동안 유지하고 있어요. 지금도 공장 생산하고 있어요. 지금 주로 산업용을 많이 만들어요. 저희 직원이 강릉에 놀러 갔는데요. 우리 회사 라벨이 모래바다에 떨어져 있더래요. <laughs> 보니까 자기가 붙였던 거, 그 어디에 가니까 이게 바람에 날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근방에 우리 제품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보람되고 좋았다고, 기분이 좋았다고 그래요. 저희가 전국에 LED 조명을 18년 동안 파는 게 제가 매출로 계산해 보니까 몇백억, 몇백억. 지금도 나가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 업체들, 주로 업체 도매가 많습니다. 업체들이. 제가 미국에 수출한 기업이 우리나라에서도 완제품을 수출한 건 한 두세 개밖에 안 됩니다. 미국에. 저희가 100만 불을 수출해서 미국에 완제품 등을. 그건 UL 인증. 엄청 까다롭습니다. UL 인증이. 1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UL 마크를 받아서 미국에 수출했는데, 저희는 기술적으로는 제가 얼마든지 좋은 제품 쓰면 돼요. 돈을 생각 안 하고. 그리고 마진을 적게 보면 돼요. 제품 좋게 나옵니다.
제가 이 태양광을 하는 게 워낙 제품이 안 좋은 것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서 제가 도전을 한 거예요. 한 번 쓰면 5년 이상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보자. 5년, 10년 쓰시면 되죠. 아마 유행에 바뀌실 것 같아요. 유행 때문에 그냥 잘 되는데. 그리고 저희가 기둥을 할 때, 세울 때 이 수직 방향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드립니다. 수평계도 다 하나씩 넣어드려요. 이게 자석이에요. 여기 이렇게 딱 맞춰서 세우시면 돼요. 이것도 다 선물로 넣어드려요, 속에다가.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이것도 필요하더라고요. 설치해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자석으로 돼. 이건 넣어드리고, PVC라도 이렇게 자꾸 하면 되죠. PVC 경우에 세울 때 밑에 바닥에 땅인 경우에 땅을 한 20cm 정도에 파요. 깊이 한 20cm, 30cm 정도 파서 거기다가 흙을 집어넣고 벽돌 같은 거 집어넣고 흙을 대어서 다져도 돼요. 그럼 좀 단단하게 하실 분은 어떻게 하냐. 몰탈 있죠? 철물점 가면 몰탈, PVC 파이프 사실 때 몰탈 한 푸대 사세요. 한 7,000원 정도 갑니다. 그 한 푸대 거기다 부어요. 땅 속에다 판데다가 물 부어서 거기서 막 버무려요. 그 버무려 가지고 거기다 이걸 딱 끼워요. 끼우고서 딱 수직을 잡은 다음에 잘 놓으세요. 그랬다가 하루 있다가 세우세요. 이게 바람에 의해서 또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 산발이를 묶어 놓으면 더 좋고요. 산발이 묶을 때는 이 등을 다 위에다 했을 때 3m 하게 되면요, 사다리로 또 올라가서도 위험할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사다리. 그걸 누가 잡아줘요. 그러니까 아예 이거를 등을 고정을 해서 세워버려도 돼요. 세워서 이 산발이만 옆에 지지대를 잘 묶어 놓으세요. 그러면 괜찮죠. 그러면 다 하루 지나면 다 굳어버리니까. 하여튼 자세한 거는 설치하다 모르고 이게 참 생소할 수가 있잖아요. 처음 해보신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저한테 전화 주세요. 항상. 제가 모든 거를 다 경영하고 하는 회사 대표지만 고객하고는 아주 가까운 아저씨입니다. 아저씨. 태양광 LED 아저씨. 동네 사람. 제 전화번호 밑에 나갑니다. 그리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전화 어떤 주시면 미안해서 어떻게 해요? 전화 끊으시면서 그래. 아이, 괜찮습니다. 전화 또 주십시오.
얼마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다 설명해 드리고 하니까 편하게 가격 문의 이런 거 금액 저희 홈페이지 밑에 홈페이지 주소 나갑니다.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가격 보셔도 돼요. 그리고 업체들도 대량으로 나가면 저희가 가격도 좀 저렴하게 해드립니다. 업체들은. 업체들 요즘 막 20개, 30개 많이 가져갑니다. 요즘에 많이 이제 이게 전달해서 아우 너무 이쁘다 이거요. 달아놓으니까 아주 이렇게 또 밝을 수가 없다. 아 너무 밝아요. 그동안에 밝은 거 태양광이면 어둡지 않냐고 하는데 그거 완전히 다 깨뜨렸어요. 아주 밝아요. 그리고 저게 속에 배터리도 저희가 이 큰 모델은 배터리 KC 인증 모델. 제가 KC 인증을 받았어요. 배터리를. 인산철 배터리. 리튬 배터리가 아니고 10시간 충전시키는 게 아니고 3시간 반 만에 만충전 인산철 배터리를 KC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걸 제가 넣어드리는 모델이 따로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똑같아요, 배터리는. 그렇게 다 똑같은 거야. 그거 쓰시면 돼요. 제가 유튜브를 찍은 지가 이제 3년이 넘어서 4년째 돼가는데 우리 제품을 그전에는 많이 소개를 못했어요. 근데 제품을 소개하다 보니까 이게 100차가 됐습니다. 100차. 저희는 내가 차수로 위에 앞에다 제목에 100차. 그래서 다른 모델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에 들어가면 197차, 90차, 80몇 차 뭐 쭉 있는데 좀 많이 보시면은 좋은 제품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필요하실 때 바꿔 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주차장 같은 데도 설치하는 것도 가로등도 있고, 그다음에 수출 같은 것도 저희가 일본도 나갔고 필리핀도 나갔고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렇게 나갔는데 많은 양은 아니에요. 적은 양이 나갔는데 요즘에 이제 또 동아시아, 두바이나 사우디 이쪽에서도 문의가 왔어요. 교포 되신 분들이 그쪽에서 사업을 하실 때 우리 그 이 솔라 요즘에 전 세계 저가들이 나가지고 엄청 인식이 안 좋잖아요. 그 저가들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제 저희 거를 Made in Korea, 저희 거 저희가 OEM 생산을 중국에서 다 OEM 생산해 가지고 우리 한국 공장에서, 중국의 한국 공장에서 한국 사람들이 다 만들어 옵니다. 거기에 이제 중국 사람들도 막 같이 하니까 인건비가 저렴하죠. 그리고 오는데 저희가 여기서 생산하는 것도 있어요. 전부 다 부품을 해서, 이건 저희가 생산 100% 부품을 들여다가 하는데, 그래봐야 10,000원 차이밖에 안 나요. 원가가 거기서 원가 10,000원만 저렴하게 해줘요. 그렇게 차이 나요. 그래서 저희가 갖다가 조립을 여기서 해가 이제 저희 인건비가 더 들어가죠. 그게 뭐냐? 저희가 품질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중국은 만들어서 OEM으로 올 때마다 제가 다 점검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봐요. 뜯어봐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라벨을 다 합격, 점등 테스트 뭐 이런 라벨을 다 붙였는데 이걸 꼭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리모컨 설명서도 제가 다 넣어드립니다. 이렇게 읽어보시고 하시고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예, 지금까지 태양광 LED 아저씨 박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